안녕하세요. 오늘도 주님 안에서 믿음으로 꽉 찬 알곡이 되기 위해 성경 묵상의 시간을 허락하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 십일월 삼일 월요일 묵상 말씀을 시작하겠습니다. 바벨론 포로에서 돌아온 백성들은 먼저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며 성전 재건을 시작합니다. 삶 속에서 중심이 흔들리지 않고 하나님께 맞춰질 때 진정한 회복과 재건이 이루어집니다. 우리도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고 모든 활동과 계획 속에서 그분과 동행하는 삶으로 나아갑시다. 오늘의 제목은 삶의 중심 잡기입니다. 고향으로 돌아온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모여 번제단을 만들어 희생제사를 드리고 스룹바벨과 예수아의 지도 아래 성전의 기초를 놓으며 즐거워합니다. 오늘 본문 에스라 삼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의 말씀을 함께 듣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각자의 성읍에 살았더니 일곱째 달에 이르러 일제히 예루살렘에 모인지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그의 형제 제사장들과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그의 형제들이 다 일어나 이스라엘 하나님의 제단을 만들고 하나님의 사람 모세의 율법에 기록한 대로 번제를 그 위에서 드리려 할세 무리가 모든 나라 백성을 두려워하여 제단을 그 터에 세우고 그 위에서 아침 저녁으로 여호와께 번제를 드리며 기록된 규례대로 초막절을 지켜 번제를 매일 정수대로 날마다 드리고 그 후에는 항상 드리는 번제와 초하루와 여호와의 모든 거룩한 절기의 번제와 사람이 여호와께 기쁘게 드리는 예물을 드리되 일곱째 달 초하루부터 비로소 여호와께 번제를 드렸으나 그때 여호와의 성전 지대는 미처 놓지 못한지라. 이에 석수와 목수에게 돈을 주고 또 시돈 사람과 두로 사람에게 먹을 것과 마실 것과 기름을 주고 바사왕 고레스의 명령대로 백향목을 레바논에서 욥바 해변까지 운송하게 하였더라. 예루살렘에 있는 하나님의 성전에 이른 지 이 년 둘째 달에 스알디엘의 아들 스룹바벨과 요사닥의 아들 예수아와 다른 형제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무릇 사로잡혔다가 예루살렘에 돌아온 자들이 공사를 시작하고 이십 세 이상의 레위 사람들을 세워 여호와의 성전 공사를 감독하게 하매 이에 예수아와 그의 아들들과 그의 형제들과 갓미엘과 그의 아들들과 유다 자손과 헤나닷 자손과 그의 형제 레위 사람들이 일제히 일어나 하나님의 성전 일꾼들을 감독하니라. 건축자가 여호와의 성전의 기초를 놓을 때에 제사장들은 예복을 입고 나팔을 들고 아삽 자손 레위 사람들은 제금을 들고 서서 이스라엘 왕 다윗의 규례대로 여호와를 찬송하되 찬양으로 화답하며 여호와께 감사하여 이르되,
주는 지극히 선하심으로 그의 인자하심이 이스라엘에게 영원하시도다.
하니 모든 백성이 여호와의 성전 기초가 놓임을 보고 여호와를 찬송하며 큰 소리로 즐거이 부르며 제사장들과 레위 사람들과 나이 많은 족장들은 첫 성전을 보았으므로 이제 이 성전의 기초가 놓임을 보고 대성통곡하였으나 여러 사람은 기쁨으로 크게 함성을 지르니 백성이 크게 외치는 소리가 멀리 들리므로 즐거이 부르는 소리와 통곡하는 소리를 백성들이 분간하지 못하였더라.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일까요? 유다로 돌아온 백성들은 각 지파별로 귀환한 사람들의 수를 기록합니다. 포로 귀환자들은 성전 건축을 위해 은과 금과 재물 등을 바치며 헌신합니다. 귀환자의 명단은 공동체의 정체성을 회복하는 의미가 있으며 제사장과 레위인과 성전 관련 직분자들의 귀환은 예배 회복과 신앙적 중심 회복을 상징합니다. 이렇듯 에스라 이 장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대로 백성을 포로에서 돌아오게 하셨고 공동체의 정체성과 신앙을 회복시키며 성전 재건과 하나님 중심의 삶을 다시 세우는 시작점이 되게 하십니다. 일 절에서 육 절 말씀을 보시면 귀환한 백성들은 먼저 성전 재건을 위한 제단을 세우고 하나님께 번제와 화목제를 드리는 일을 시작합니다. 어려움과 고난 후에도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두는 그들의 선택이 놀랍습니다. 우리 역시 삶의 혼란과 어려움 속에서 무엇을 가장 먼저 세우는지가 중요함을 깨닫습니다. 하나님은 회복의 과정에서 중심을 잡는 일을 가장 먼저 요구하십니다. 성전 제단과 예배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삶의 중심으로 세우는 상징입니다. 이는 인간의 삶 속에서 하나님 중심적인 삶의 우선순위를 세우게 합니다. 일과 계획, 인간관계 속에서도 하나님을 가장 먼저 생각하고 예배하는 삶으로 나아갑시다. 칠 절에서 십일 절 말씀을 보시면 성전 재건을 위해 나무와 돌을 준비하며 이전 성전의 기초 위에 새 기초를 놓습니다. 일부 장로들과 백성들은 기쁨의 눈물을 흘리지만 동시에 나이 든 사람들은 아픔과 회한의 눈물을 흘립니다. 회복의 과정은 기쁨과 동시에 과거의 상실과 도전도 함께 경험하게 합니다. 하나님 중심의 회복은 단순히 물리적 재건이 아니라 마음과 신앙의 회복을 포함합니다. 기쁨과 눈물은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의 현실을 보여줍니다. 회복은 순조롭지 않지만 하나님이 함께 하실 때 의미가 있는 변화를 경험하게 됩니다.
회복의 길에서 마주하는 도전과 아픔도 하나님과 함께 감당해야 합니다. 눈물과 기쁨을 동시에 경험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삶을 재정비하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으로 키워갑시다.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을 보시면 모든 백성이 하나 되어 기초 위에 기둥을 세우며 하나님께 찬양과 감사의 소리를 올립니다. 연령과 경험과 감정의 차이를 넘어 공동체가 하나님께 중심을 맞출 때 진정한 회복과 영적인 풍성함이 나타납니다. 하나님 중심의 삶은 공동체적 순종과 헌신으로 완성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한 공동체는 서로를 세우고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을 실천하게 됩니다. 개인과 공동체 모두 하나님께 맞춘 삶이 될 때 진정한 회복과 영적인 풍성함을 경험할 수 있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대로 우리의 삶의 자리를 잡느라 무엇보다 중요한 하나님 중심의 삶을 게을리하지 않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삶의 중심을 하나님께 두는 것이 회복과 재건의 시작임을 보여줍니다. 백성들이 먼저 하나님께 예배하고 성전 재건의 기초를 놓은 것처럼 우리 역시 하나님을 삶의 중심에 세울 때 진정한 회복과 평안을 경험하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마음과 삶의 우선순위를 하나님께 맞추고 흔들리지 않는 믿음과 순종으로 살아갈 것을 결단해야 합니다. 하나님을 중심으로 세워진 삶 속에서 기쁨과 감사 그리고 공동체의 축복을 경험해가며 오늘도 광야 같은 세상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합시다. 저는 내일 다시 찾아뵙겠습니다.
걸어가세 믿음 위에 서서 눈과 귀에 아무 증거 없어도.